단순히 이것뿐만 아니고 다시 한번 우리들의 예산과 학교 경영 관계를 세밀하게 들여다보겠다는 것. 그리고 불필요하게 빠져나가는 것. 그 다음에 지금처럼 법적으로 안 되는 부분들이 진행되는 것들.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체크해서 정말로 여러분의 교비가, 여러분의 특별한 등록금이 여러분의 교육사업에 집중적으로 쓰일 수 있도록 그런 여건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동시에 환수 문제도 나오겠지만 결국 이 환수는 우리 대학만이 어떻게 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닙니다. 결국 이번에 관계된 대학들과 교육부가 지금 국민 지지율 육십오 퍼센트의 대통령의 말이 떨어졌기 때문에 아주 강도 높게 어떤 일을 할 것인데 여기에 대해서 그 교육부와 해당된 대학들이 사회를 설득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합의할 거라고 보는 겁니다. 나는 거기에 따라가는 거. 그것이 결국 우리가 해야 할, 우리 스스로는 그 해법을 찾지 못하지만 교육부와 관계 대학과의 합의가 사회를 설득할 수 있는 방안을 내놓으면 우리는 싫든 좋든 그 방안을 따라가서 문제를 풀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 이 자리에서 어떻게 어떻게 얼마를 이십일억 환수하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안은 아니라는 겁니다. 아까 잠깐 말씀드려도 뭐 작년에 들어온 사람은 혜택 보지도 못한 사람들이고 이미 나가버린 사람도 있고 일 년, 오 년 이 계산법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든지 교육부가 이 정도 문제를 만들었으면 교육부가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줄 것이고 우리가 구월 삼십일까지 제출하는 우리의 저기 환수 계획을 다른 데에 제출하는 환수 계획을 다 합쳐서 어떤 안을 만들 것이다. 그러면 우리 쪽에서는 철저하게 그 안을 정말 죄송하고 미안해요. 내가 여러분의 마음을 어떻게 위로했으면 모르겠는데 내가 여러분에게서 듣고 싶은 대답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 여러분들이 우리 교수님 직원들의 근무 환경이나 급여 환경이 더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 우리 교수 직원들로부터 어떻게 하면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내가 급여의 일부를 나누더라도 함께 좋은 공동체를 만들 수 있겠는가 라고 하는 이런 내부적인 합의를 만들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서 저는 그걸 들고 교육부로 찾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아마 대학 총장 중에 교육부로 가장 많이 들어가는 사람 중에 하나가 저입니다. 이번에 총장님 모임 만나 가봤는데 일 년에 한 번도 안 들어간 분도 있대요. 근데 그걸 가져가서 적어도 우리 대학 학생들은 이렇게 말하더라. 우리 교수 직원들은 이렇게 말하더라. 대학은 좀 더 세밀하게 여러분의 교비 흐름을 살피고 챙기고 불필요한 지출과 잘못된 관행이 있으면 바로잡고 고쳐가서 좀 더 건전한 경영으로 몰고 갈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학교의 힘, 학교가 대교육부, 대기관들을 상대하는데 조금 더 힘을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힘껏 밀어주고 도와주시면, 조금만 견뎌주시면, 예를 들어서 이 학기 때 평가받고요. 그러면 내년부터는 우리가 상승, 왜? 이 상승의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게 지난번 이사회에서 건축 결의하고 개명 추진 결의를 했거든요. 저는 법을 향해서 계속 진행하라고 브레이크, 악셀레터를 밟을 것이고요. 그러면 교육역량 강화 사업의 십오 퍼센트 다시 한번 벗어나고 평가 인증 받고 건축하고 개명해서 받으면 이게 교훈이 상승세를 탈 수 있는 정말 중요한 모멘텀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이런 것으로 인해서 지공대학 학생들이 마음이 아프고 상처가 받고 이렇게 되면 다시 이 분위기가 다운될 수 있다는 겁니다. 지나갔습니다. 그 가운데 끝까지 참고 기다려주는, 아까 누구 말대로 학교 만나면 맨날 이해하라고 그러고 잘하겠다고 그러고 사실 그런 말밖에 한 게 없지요. 그러나 그런 말을 듣고 기다려준 그 결과가 지금 교육역량 강화 사업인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요번에 건축과 개명 문제를 다시 밟고 올라가면 내년부터 다른 대학 다 죽는다 할 적에 우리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우리가 분명히 포함되어 있느냐 하면 이미 다 연락해서 승인을 받았습니다. 우리 교역자협의회장, 총동문회장, 그 다음에 재단법인, 우리 학교법인 말고 교회법인, 재단법인 이사장, 총동문회장, 그 다음에 아, 저기 우리 총학생회, 교수협의회, 직원협의회, 장로회, 이렇게 해서 여덟 개 기관장으로 구성된 건축자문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전문위원으로 이 건축의 전문가이면서 우리 학교 신대원을 졸업한 단대 교수님 한 분, 건축학 전공하신 분, 서울시 건축에 많이 관여하신 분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학교 고문변호사, 그리고 우리 학교의 법인감사를 지냈던 회계사, 이런 세 분을 전문위원으로 위촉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월요일 날 우리 전체 교직원들을 상대로 어, 교강사업과 건축에 대한 회의가 한 번 있고요. 화요일 날 어, 본격적으로 그 일 차 건축회의가 시작되면서 어쨌든 올해 안으로 포크레인 꽂히면서 빠르게 진행될 수 있도록 몇 평으로 지을 거냐. 저는 그 법인에다가 천오백 평을 지어달라고 하는 얘기를 했는데 그것은 건축위원회에서 예산의 규모와 내용에 따라서 가감되어져야 되는 부분이고, 또 제가 가슴속에 늘 있듯이 결국 우리 대학은 저쪽 둔촌중학교로 나가야 합니다. 지금도 제 그 소신은 변함이 없습니다. 구 호선에서 삼 분 거리에 있는 둔촌중학교 그 자리로 우리 결국은 우리 대학이 나가야 한다. 그래서 여기 캠퍼스와 저기 캠퍼스 두 개로 분할해서 건축해서 개명해서 나가야 한다. 이것이 제가 이 학교를 바라보고 있는 미래 비전이기 때문에 그러면 건축 규모를 여기에다 다 지을 필요가 있겠느냐? 당장 필요한 규모를 여기다 짓고 바깥으로 나가는 방법도 기타 등등 지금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그건 제 비전이고 건축위원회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다양한 면을 검토해서 여러분의 그토록 꿈꾸고 소망하는 학교 시설 환경 개선에 결국은 거기서부터 공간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니까 제가 여러분이 갈 데가 없어갖고 이리저리 돌아다니는 볼 때마다 속이 상해서요. 제가 원래 우리 집안에 흰머리가 없습니다. 근데 칠순이 팔순이 되셔도 흰머리가 안 나는 집안에서 이게 오십 넘지 나서 흰머리 생겨가지고 어, 저 고향 내려가면 어른들한테 야단 맞습니다. 왜 흰머리 났냐고. 이제 이 흰, 흰머리도 그만 나고 여러분이 웃으면서 행복하게 학창생활 할 수 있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불편하시더라도요. 총장 똑같은 말 합니다. 여러분이 참고 기다려주니까 교강사업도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믿는 것이 여러분밖에 더 있습니까? 여러분 조금만 더 힘을 모아주시면 우리 후배들한테는 자랑스러운 선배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 선배잖아요. 고맙습니다.